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온입니다. 현재 국내 해외 거래소에 많은 코인이 상폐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어떤 코인이 상장 폐지되는지 알아보고 현재 신규 상장되는 코인의 움직임을 보면서 시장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거래소 코인 상장 폐지 이슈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거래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프로젝트가 불분명하거나 개발이 멈춘 경우, 시장에 투명성을 제공 못하는 경우 대부분 상장 폐지됩니다. 현재는 과거 무지성 가지아 투자가 보기 힘들어졌습니다. 현재 덱스 쪽 밈코인의 자금이 몰리는 이유도 더 이상 중앙화 거래소에 이러한 움직임을 기대하기 힘들어졌기 때문입니다. 3대 거래소 중 하나인 OKX에서 리플과 라이트코인 상장 폐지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리플은 SEC와 기나긴 소송 중에 있고 소송 기간 중 어떠한 투자나 개발을 못하고 있습니다. 일부 홀더 외에는 시장에서 소외받는 종목이 되었는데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되면서 유동성 부분이 더욱 떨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또한 다양한 종목이 상장 폐지 예정인데 마찬가지로 개발이 안되고 있거나 거래량이 부족한 경우 또는 시장의 투명성이 떨어질 경우 상장 폐지된다고 합니다. 바이낸스는 주기적으로 상장 폐지를 하고 있는데 과거 달에 2번에서 3번 내지 하던 상장 폐지를 올해 들어서 4번, 많으면 6번까지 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양의 코인들이 상장되고 또 그만큼 상장 폐지되고 있는데 코인 시장도 점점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면서 의미 없는 프로젝트보다 실제로 기관 자금이 들어가거나 유저들에게 많은 투자를 받는 코인들만이 살아남고 있습니다. 유저에게 선택받은 코인은 대표적으로 밈코인 섹터인데 상징성과 높은 거래량으로 util적인 부분은 하나도 없지만 유동성이 받쳐졌기 때문에 상장 폐지를 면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기관 투자를 받은 코인인데 최근 핫했던 AI 섹터와 RWA 섹터가 여기 속합니다. AI 쪽은 샘 알트만 주축으로 월드코인이 강세를 보였고 RWA는 기관 투자를 받은 코인이 상장 폐지 목록에서 살아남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RWA는 현재도 많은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고 최근 비트겟에서 예술 관련 RWA 상품인 아트파이가 launchpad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프로젝트가 확실하거나 유동성이 풍부한 코인만 살아남는데 이를 바탕으로 국내 최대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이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는 코인들은 상장 폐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투자주의 마크를 달고 있는 코인들 중 해외 상장된 곳이 없이 국내에서만 거래되거나 발행 주체가 한국인 김치코인이 상폐주의 코인으로 유추해볼 수 있습니다. 유동성 부분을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시장의 건전성을 떨어뜨리기 때문이죠. 현재 제가 여기서 이 코인이 상장 폐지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유동성 부분과 이 코인이 정말 아직도 개발 중인 코인인지 재단 측에서 신경을 쓰고 있는지 이 부분은 본인의 자금이 들어간 만큼 신경 써서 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주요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의 근황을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화면은 빗썸의 신규 상장 코인입니다. 여기서 아무거나 클릭해 봐도 상장 가격 밑으로 빠지거나 빠지기 직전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업비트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종목은 2024년 업비트 신규 상장 코인입니다. 마찬가지로 모두 상장 가격 아래로 빠지면서 개미들을 설거지하는 코인이 대부분입니다. 현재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 대부분은 거래소를 유동성 탈출 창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고래들을 주축으로 거래소 상장 전 덱스나 정액거래에서 크게 가격을 올린 후 중앙화 거래소에서 현금화를 하는 방식입니다. 주체만 다를 뿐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이러한 시나리오로 기획되고 설거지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alt 장세는 그 어느 때보다 코인 분석이 중요해졌으며 누가 이 코인에 투자를 했는지, 기관이 붙었는지, 어떤 프로젝트인지, 재단이 관리 중인지 챙겨봐야 할 부분이 많아졌습니다. 더 이상 차트만 보고 무지성 가짜 투자보다는 올바른 프로젝트에 가치 있는 코인을 발굴해야 하는 장세입니다. 자, alt 시장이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코인 시장도 격변하던 만큼 무리한 투자는 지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은 저희 리온 거래소 수수료 할인 링크 있습니다. 신규 가입 시 적용된 혜택이니까요. 꼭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